박혜원 교수입니다. 네, 뜨거운 불볕 더위도 장마도 막을 수 없는 열정이 바로 대한민국 유권자들의 열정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불볕 더위보다 더 뜨거운 열정으로 내외 귀빈 여러분을 모시고 내년에 있을 제20대 대통령 선거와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투표 참여와 공명선거를 위한 첫걸음으로 2021년 전국 유권자 대회를 개최하며 본 행사의 개회 선언을 하게 되어 무척 영광스럽습니다. 귀한 시간 내셔 참석하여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또한 한국 유권자중앙회의 발전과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 헌신하신 사회공헌대상 수상자 여러분들에게 큰 축하와 박수를 보냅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2021년 전국 유권자 대회의 개회를 선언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어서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. 모두 일어서셔서 정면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국기에 대한 경례!